제가 했고요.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간단히 공지사항 하고 바로 주용성 리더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주죠. 다음 다음 주 5월 29일 날, 5월 29일 날 다섯 번째 주가 있는 주는 월요일 날 다섯 번째 주가 있는 주는 외부 게스트를 섭외 모셔서 듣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외부 게스트는 장희선 수석 다이아몬드사님이시고요. 2014년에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2014년에. 그래서 Founders Emerald, 다이아몬드, Founders Emerald 다이아몬드. 원래 다이아몬드 6개월 만에 가는 거예요. 6개월 만에 가고, 그리고 이제 Founders 다이아몬드랑 수석 다이아몬드를 2022년 9월, 그러니까 작년 9월 달, 그러니까 따끈따끈한 수석 다이아몬드이시죠. 성취해내신 장희선 수석 다이아몬드께서 비즈니스 스토리와 리더십에 대한 강연을 준비하고 계세요. 언제? 5월 29일 날 준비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글리스터, 뉴 글리스터가 출시합니다. 출시하는데 글리스터에 대해서는 꾸준히 계속 교육을 들으셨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양치만으로는 치아 구강 상태를 제대로 케어할 수 없다라는 것도 아실 거고, 그래서 치약뿐이 아니라 칫솔, mouthwash, mouth spray, 칫솔, 치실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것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전라인이 전 세계 글로벌 1위인 글리스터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16년 만인데 업그레이드 되고, 동시에 구강에 이제 항균이라든가 면역까지 필름 형태로 붙일 수 있는 이 프로폴리스 필름이 동시에 출시됩니다. 언제냐면 17일 날이죠. 내일 모레 출시가 되고요. 출시되는 날 5월 17일 날 출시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출시 프로모션 치약 2개랑 이 칫솔이 레귤러가 아니에요. 소프트모예요. 요번에 신제품이죠. 칫솔 한 깍, 그 다음에 mouthwash, 그리고 프로폴리스. Mouthwash 같은 경우 제가 써보니까 기존 거보다 훨씬 더 fresh해요. 훨씬 더 화한 기운도 없고 훨씬 더 fresh해요. 정말 치아에서 행복이 막 이렇게 행복이 향 샘솟아 막 이런 제품이에요. 요 가격이 73,600원이거든요. 근데 요 세트를 한 번에 구매를 하시면 치실이 무료 증정인 거고요. 업차이즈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모션 2가 있는데 치약 하나, 그리고 칫솔을 왜 한 개만 주냐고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레귤러가 아니에요. 소프트모예요. 소프트모 칫솔 뭐를 안 써보신 분들이 있어요. 소프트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소프트모 한 번을 써보시라고 하나, 그다음에 mouth spray, mouthwash, 프로폴리스를 구매하면 저 이게 탐나요.
파우치, 여행용 파우치. 아니 왜 저렇게 이쁜 가방들이 저렇게 탐이 나죠? 남자 아닌가 봐. 그래서 저거를 받아가지고 또 선물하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 파우치랑 여행용 치약 하나가 같이 나오는 요 프로모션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 다음 주죠. 다음 주에 글리코다운이 출시합니다. 자, 글리코다운이 출시를 5월 23일 날 하면서 동시에 프로모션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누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왜 글리코다운 출시하면서 오메가3를 주는 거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오메가3 밸런스가 한 봉다리가 5일치인 거 아세요? 권장량대로 5일치, 20정이니까 5일치예요. 20일치에 준비 주는 건데요. 이게 당화혈색소라든가 식후 공복혈당이라든가 이게 다 영향을 줘요. 왜 그러냐면 건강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B3랑 크롬까지 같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바나바잎 자체가 혈당 상승을 억제하지만 B3랑 크롬 때문에 당화혈색소까지도 영향을 줍니다. 이 제품이 출시할 때 60정 30일치 그리고 180정 90일치가 출시하는데 90일치 한 통을 구매를 하면 thank you 오메가3 20일치를 주는 거예요. 자, 오메가3 왜 주냐? 오메가3 강의를 들어보세요. 혈당 건강에 엄청 중요해요. 오메가3 빼고 혈당 얘기하면은요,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혈당 건강까지 혈액순환이잖아요. 네, 그것까지 챙길 수 있는 오메가3 20일치가 같이 나온다. 누가 글씨를 쓰고 계시는데 이영봉 리더님 감사합니다. 중요하다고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죠. 17일 날 대전에서 글리코다운 그 다음에 사업 설명을 고현숙 리더님께서 그리고 표병 리더님께서 글리코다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심층적으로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 건강한 혈당 위한 가이드 글리코다운 얘기예요. 장황한 게 이름만 길게 써놨어요. 이무종 제가 할 거고, 그리고 이제 골든타임이죠. 6, 7, 8월 달 골든타임에 RRTM, Retail Recruiting Training Motivation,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승택 리더님께서 강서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오프라인 미팅 꼭 참석하셔서 도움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주용성 리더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린월드 ABO 주영석입니다. 예, 오늘은 5월 15일, 5월의 딱 중간인 날이네요. 예, 이제 앞으로 절반, 5월이 절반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신제품들 너무 기대되고, 이 신제품들 가지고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전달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들을 가지고 암웨이의 기회와 비전, 그리고 암웨이에 대한 신뢰를 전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전달하셔서 5, 6, 7, 8 잘 준비하셔서 푸쿠옥, 예, 내년에 푸쿠옥 가족여행이랍니다. 거기를 도전하셨으면 좋겠고, 또 지중해 크루즈 도전하시는 분들도 지중해 크루즈 도전하실 수 있게 4개월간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